질문 순서입니다. 순서에 따라 진의장 후보께서 김동진 후보에게 질문해 주시면 고맙겠습니다.
아이, 뭐 질문할 걸.
질문 없으시면 그냥 넘어가죠, 뭐.
아, 뭐 괜찮아요. 아, 참, 그, 중림의 그 만평 그 왜 팔았습니까? 예, 그.
중림이 뭐요?
중림의 시우지 땅 만평 그 왜 팔았냐 말이에요.
중림의 땅은 존경하는 우리 진의장 후보께서 빚이 놓은 거 빚 갚기 위해서 팔았습니다.
그런데 그 팔아가지고 판 금액이 오백사십억인데 빚 갚는 돈은 오십억밖에 안, 안 쓰고 나머지는 지적재산 없어지고 땅도 없어지고 돈도 없어지고 그 어디 갔어요 그게?
그 전에 이 년에 걸쳐서 이 빚을 갚아 나갔는데 이천십 년도 빚은 이백삼십억 지방채를 발행을 했고 이천십일 년도에 넘어온 빚 이백삼십억을 저희 이백오십억을 이 땅을 팔아가지고 갚아 나갔습니다. 어떻게 갚았느냐? 이 땅을 팔 때 의회의 조건이 대체재산을 좀 이렇게 하나 조성해라. 그래가지고 이십 퍼센트 정도 백팔억 정도 떼놔가지고 대체재산 조성비로 이렇게 떼내놓고요. 이백삼십억 전해에 지방채 발행한 거 오십억 갚았고, 그 다음에 그 전해에 이걸 결산한다고 우리가 다른 주머니를 차고 있는 게 있습니다. 예를 들면 기금, 특별회계 이런 데서 일시적으로 구워왔습니다.
자, 됐습니다. 그 이상 뭐 더 구체적으로 들을 필요가 없잖아요.
그거 갚느라고, 아니, 가면 시간이, 아,
그런 이야기들 뭐 어디 있습니까? 아니, 그 땅 팔아가지고 김동진 후보가 개인 호주머니에 넣었지는 않았을 거 아닙니까?
아, 주어진
다, 다 썼겠죠. 그런데 그 쓴 것이 빚 갚는데 오십억.
잠깐, 야, 야, 잠깐 조용해 주시기 바랍니다.
사회자님, 사회자님.
양쪽 후보께서는 조용해 주시기 바랍니다. 어, 세 번째 순서 질문에 있어서 어, 양쪽 후보들께서 뭐 주어진 시간.